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대용 산소통 사용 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휴대용 산소통은 산소 용량에 따라 크기와 무게가 달라집니다. 이 점 팔 리터의 경우 가장 가벼운 산소통에 속하며 충전된 산소를 모두 사용하셨을 시에는 인근의 충전소에서 재충전이 가능한 상품입니다. 작동 시에 레귤레이터가 반드시 필요하며 휴대에 용이한 산소통 케이스까지 함께 구비하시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레귤레이터를 산소통에 연결합니다. 레귤레이터의 돌출된 부분이 산소통과 잘 맞물리도록 주의하여 연결합니다. 알맞게 연결한 뒤 밸브를 돌려 고정시킵니다. 산소통 상단의 밸브를 열기에 앞서 레귤레이터의 밸브의 수치가 영에 맞춰져 있는지 확인합니다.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산소통의 밸브를 엽니다. 원하는 유량만큼 밸브를 조절한 뒤 산소가 나오는지 확인합니다. 아래 토출구에 cannula를 연결합니다. 유량을 최저로 맞추어 레귤레이터 밸브를 완전히 잠급니다. cannula를 분리한 뒤 산소통의 밸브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잠급니다. 레귤레이터 내부에 잔존하는 산소를 반드시 빼내어야 합니다. 산소통의 밸브가 완전히 잠긴 것을 확인한 뒤 레귤레이터의 밸브를 돌려 산소를 빼냅니다. 다이얼 속의 바늘이 영을 가리키면 산소가 모두 빠져나간 것입니다.
산소 유량을 다시 영 리터로 맞춘 뒤 고정된 밸브를 풀어 regulator를 분리합니다. 산소통 사용 시에는 regulator의 연결 상태를 우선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. 제대로 연결되어 있지 않을 경우 산소가 셀 위험이 있습니다. 정상적으로 연결되어 있을 경우에는 밸브 개폐에 따라 압력 표시가 변동합니다. 두 번째로 regulator 연결 시에 돌출구에 유의하시어 연결하셔야 합니다. 위치를 잘 맞추어 연결해야 합니다. 고정 나사를 끝까지 조여 고정시킵니다. 산소통의 충전 기한에 유의하시어 사용하셔야 합니다.